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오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흠정서역동문지 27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한자로 이렇게 이 남리특인데 실제 발음은 이제 나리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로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자, 이렇게 위쪽이 이렇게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가 이제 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 표기가 이렇게 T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리트가 써지는 것이고요. 이 준어로 섬세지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섬세의 그런 뜻이 있고요. 이 지다, 착경, 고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땅에 이렇게 좁은 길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섬세다는 그 뜻으로 이렇게 그 지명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릿에 대한 그런 설명을 이렇게 해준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삼합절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의 그 발음을 이제 한자로 이렇게 적절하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아래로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면 이렇게 정확하게 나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오른쪽 왼쪽으로 읽으면 리가 되겠습니다. 나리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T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 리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이 몽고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몽골 문자를 잘 봐주셔서 자, 이렇게 위쪽이 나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가 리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의 음가가 이렇게 D의 음가가 돼서 나리 이렇게 음가가 이제 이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서번자로 되어 있습니다. 티베 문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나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리가 되겠습니다. 리고, 자, 이렇게 이 D의 음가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는 T의 음가지만 여기서는 이제 이 D의 음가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만 이제 발음은 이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릿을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탁특자가 되겠습니다. 오이라트 문자랑 또 토도 문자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여기까지가 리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D의 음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의 나릿에 가깝게 이렇게 이 음가가 이렇게 이 문자로 표기가 됐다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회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차카타이의 문자를 잘 봐 주셔서 차카타이 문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 표기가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표기가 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표기가 이렇게 해서 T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리시 이렇게 정확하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아름다운 이 차카타이 문자를 잘 봐주시고요. 좀 안타까운 것은 이제 이 오체 창문감처럼 이렇게 차카타이 문자나 팁의 문자 밑에 만주 문자로 표기가 되어 있으면은 정확하게 좀 더 문자를 알아보는데 쉽겠지만 작품에 이제 그런 표기가 따로 없다 보니까 좀 아쉽습니다만은 또 이 다른 작품에서 볼 수 없는 이 오이라트 문자도 있고 또 이렇게 차카타이 문자가 있기 때문에 작품에 또 값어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